다양한 편의용품 세트를 한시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과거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오늘 브리즈번으로 가는데요. 대한항공 탔는데 사람이 별로 없다? 그래서 또 나 오늘 또 눕코노미 당첨. <laughs> 눕코노미 지금 세 자리 차지하고 있는 거 보입니까? 근데 저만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세 자리씩 차지하고 가는 사람이랑 빈자리가 되게 많아요, 오늘. 너무 신난다. <laughs> 누워서 가야지. 지금 여덟 시에 타가지고 아침 도착이어가지고 딱 자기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좋은 건데요. 파우치를 받았어. 특별 파우치래요. 파우치 안에 안대랑 빗 같은 것도 들어있고 구두 줄 것도 들어있고 뭔가 해서 어메니티들이 들어있습니다. 너무 좋다. 뭔가 좋은 향기 나.
As long as they are set to airplane mode.
여기는 호주 브리즈번이고요. 열 시간 비행해서 왔습니다. 일단 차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요. <laughs> 재밌겠다. 캠핑카로 하는 로드트립 재밌겠다. 캠핑카다. 왕, 왕. 아니, 날씨가 너무 좋은데? 드디어 좀 호주 온 것 같네. 론파인 생츄어리에 왔는데 코알라 생츄어리인데 아홉 시였는데 아직 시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커피나 먹게. 일단 커피나 먹자. 가짜 코알라. 가짜야, 가짜. 롱블랙을 시켰, 시켰어요. 아이스로. 아이스가 있네. 아이스가 있으니까 아이스를 먹어야지. 얼른 코알라 보고 싶다. 코알라.
너무 못생겼는데?
칠면조. 무슨 곰같이 생겼는데?
실제로 보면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이렇게 보니까 좀 코알라 같다. <laughs> 칠면조가 중간중간에 되게 많네. 여기는 박쥐인가?
어, 박쥐? 우와, 신기하다.
이거 박쥐 아니에요?
우와.
근데 안에가 보여요? 안에가 안 보여.
박쥐가 안 보이는데?
박쥐가 어딨어?
제 이렇게 제 생각인데 박쥐 있, 있을 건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자나? 아, 저기로 봐야 보이는구나.
호주 박쥐 많아요.
자고 있구나.
어머, 무서워. 어머머.
호주 박쥐 많아요. 호주.
우와, 자고 있어.
너무 무섭다.
우와, 꿈틀꿈틀거린다. <laughs> 여기로 가야 되겠구만.
너 너무.
저기 뭐가 있다. 코알라야?
여기 코알라 있었죠, 얘기했어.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다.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가 자고 있어. Oh my god, 코알라다.
오, 진짜.
안녕.
얘들 거의 다 하루 종일 잘 있는 애 있긴 해요.
코알라 자고 있어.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코알라는 하루 종일 자요?
오, 귀여워. 움직이는 코알라가 보고 싶은데 다 자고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여기가 동물원이 아니라 sanctuary라서 그런지 나무당 한 마리씩 있다. 이렇게 막 몰아놓은 게 아니라 애들이 되게 평화롭게 있어. 평화롭게 자고 있어. 평화롭게 자고 있다는 게 문제지. 아무도 안 일어났어. 다 자고 있죠. 너무 귀엽다, 근데.
일어나 있는 깨어 있는 코알라 보기가 힘, 아, 원래 힘들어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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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하는 거야?
귀여워. <laughs> 어, 자, 간지러웠어, 지금. 우와.
아, 긁는 거 못 찍었다.
어, 다시 자, 다시 자. 이거 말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코알라 샌드위치래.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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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이거 보시면
너무 귀엽다, 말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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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시면 코알라 열여덟 시에서 스무 시간 보통 잠을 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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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어, 어, 씨, 먹고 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제 바,
쟤
코알라가
자, 저렇게 자다가 밥 먹어요.
먹는다.
갑자기 자다가 밥 먹는다.
웬일이야. 너무 귀여워.
먹고 다시 자고.
자다가 밥 먹어.
진짜.
밥 먹는다.
털 엄청 부드러워 보여.
아, 안고선 자고 있어. 너무 귀엽다. 우와, 새가.
알록달록한 애는.
아, 엄청 색깔이 예쁘다.
컬러가 너무 예쁘다.
새들이 색깔이.
예쁘긴 예쁘네.
캥거루도 자고 있나? 캥거루는 깨어 있을라나? 여기는 뭐냐? 뭐야, 들어간다고요? 들어가요? 들어갈 수...
캥거루 보러 안 갈 거예요?
오, 일로 가면 캥거루예요?
왜냐면 네, 소리
이거 쓰레기통 이거 버려.
캥거루. 캥거루, 오, 양이다. 캥거루를 보러 왔는데 양이 있네. 양들이 풀 먹고 있네.
근데 양 사이즈가
진짜 귀엽다.
기니피그!
이렇게 가까이서 볼지를 못했는데.
귀여워, 기니피그. 이야, 일로 오네? 왜 일로 와?
귀여워.
잘 먹는다.
그니까.
저 재색인지로
당나귀? 당나귀야? 얘 귀엽다. 아, 조그매. 편안해 보인다.
이쪽으로 가면 캥거루가 있나 보다. 여기 막, 어? 응? 여기 막혔는데? 막혔는데? 여기, 여기 electric fence인데요?
아, 저 만지면 안 돼요, 여기.
<laughs> 아, 여기구나. 어, 깜짝이야. 이걸 이렇게 나간다고요?
왜 electric fence를 해놨을까?
무슨.
<laughs> 전기가
왜냐, 야생, 야생동물이 잡아먹으러 들어올 수 있으니까, 딩고 애들.
아,
야생 개.
캥거루 보러 가, 캥거루. 여기도 뭐가 있나 봐. 여기 뭐가 있어?
원래 있나?
어디 숨어 있나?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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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캥거루예요?
아니, 아니.
저기 안에. 이게 뭐야, 이름이?
Long nose
포토루?
포토로? 얘는 작은 캥 왈라비 그런 종류.
포토루? 지금 아직 열 시도 안 됐는데 벌써 더운데? 아, 아이스버그 도전해야 되나?
저는 추천드려요.
그래요? 아, 너무 추울까봐.
또 추울 때 수영하는 맛이 있잖아요.
아씨, 뼈가 시릴 것 같은데. 저 곰돌이 인형 아니에요?
인형. 예.
그쵸? 곰돌이 인형이었던 것. 저게 뭐야?
해놨나?
<laughs> 저게 왜 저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하도 안 나오니까 어, 원백
곰돌이 인형이라도 보라고? 원배 엉덩이밖에 안 보이네?
아니, 얼, 얘들, 애들이 다 얼굴 안 보여주네요, 오늘따라.
엉덩이밖에 안 보이네? 아, 밥을 주니까 나왔구나.
먹어.
얼굴이 안 나와, 얼굴이.
어, 근데 좀 신기하게 생겼다.
얼굴 좀 보여줘라.
얼굴이 신기하게 생겼다.
코알라다, 코알라. 쟤는 깨 있는 건가? 반, 반쯤 자고 있는, 반쯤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코알라가 있어야 되는데. 코알라. 코알라 어디 있니? 여기도 코알라 있다. 다 자고 있어. 코알라들이. 언제 일어나, 코알라는? 캥거루는 어딨냐? 캥거루, 캥거루, 캥거루를 찾아서. 아, 저기 새 먹이 주는 거구나. 앵무새. 무슨 일이야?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음, 엄마야, 엄마야. 우와! 장난 아니다. 엄마! 캥거루.
제발 이제 딱 캥거루만 보면 될 것 같아.
우와, 캥거루. 여기 가면 캥거루가.
캥거루 빨리 보고 저기 거기.
이리 가면 이제 캥거루가 있는가?
여기.
저기 뭐가 있어요.
네, 여긴 그냥 편하게 돌아다니면 보면 돼요.
아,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먹이를 사올 거예요.
여기.
아, 캥거루 먹이. 뭐야? 어, 캥거루예요?
안녕.
왈라비.
아.
왈라비?
아,
어머, 안녕.
아까 봤던 앤가?
어머.
너무 이쁘다.
밥이 없어가지고.
어머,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아유, 눈도 예쁘게 또 생겼네. 귀여워.
우와.
너 꼭 캥거루 같아요.
내가 너한테 조금 더 가까이 가도 되겠니? 나 공격하진 않니? 왈라비? 안녕. 여기 죄다 캥거루인갑다. 캥거루인지 왈라비인지 아무튼간에 뭐가 있다. 우와. 아, 우와. 우와. 쟤 누워있는 거 봐. 쟤, 쟤 누워있는 거 봐.
쟤는 이뮤라고 호주에서 볼 수 있는
응.
우와.
탁조, 타, 타조, 타, 타 뭐죠?
우와. 우와. 다 줘, 다 줘.
타조.
아, 나 얘 엎드려 있는 거 너무 웃겨.
얘 누워있는 거 봐. 얘 누워있는 거 봐. 야, 얘 누워있는 거 너무 웃기다.
진짜 웃기다.
진짜 웃기다.
Hello.
포즈 무슨 일이야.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야.
사람처럼 누워있어. 왜 이렇게 말랐냐? 얘 만져도 돼요?
응.
헉, 진짜? 어머, 웬일이야. <coughs> 웬일이야. 어머.
너, 너가 참 이쁘게 생겼다.
어머.
이빨 귀여운 것 봐, 얘 이빨 귀여워.
어머, 귀여워. 헉, 대박이다.
얼굴이 진짜 귀엽게 생겼다.
우와. 우와.
근데 저기
안녕. 어디, 야, 가냐? 야, 내가 왔는데 가냐? 가버렸어. 오니까 가버렸어. 여기 지금 왈라비인지 캥거루인지 아무튼 많아요. 이거 봐. 이거 봐. 안녕. 너 여기 등장하고 싶니? 이거 봐.
어, 나 근육질 애들.
야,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좀 봐주면 안 될까?
왜 가까이 안 가요?
<laughs> 여기 왜 안 봐줘? 나랑 놀자.
한국에 없지 않아요?
우와!
호주에만
우와! 내 먹이가 없어서 가냐? 야, 먹이 없다고 그냥 가는 거야? 너무하네. 먹이가 없다고 가버리네.
도안을 하는데 <laughs> 붙어 있는 거야.
얘네 먹이 먹고 있어. 먹이 먹고 있어. 너무 귀엽다. 야, 너 내 코앞까지 왔네? <laughs> 왜 내 옆에 왔어? 여기서 먹어, 왜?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말했다, 동그래.
응? 음, 귀여워라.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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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만져도 돼? 만져도 돼? 갈 거야? 가냐? 가버렸네.
놀래는 거 아니야?
안녕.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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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laughs> 간지러워서 긁는다, 쟤.
우와, 우와, 되게 잘 만들. 안 징그러운데?
이게 밥 없어 나 미안해. 발톱, 발톱이 날카로워요.
응? 밥이 없어.
그래서
아우, 진짜 많아. 너무 좋다. <laughs> 진짜 많네. 오, 걷는 게 신기해. 뛰어봐. 얘들아, 뛰어볼래? 아까처럼?
쌤보다 클 것 같은데, 그죠?
안 뛰네? 야, 먹이 주니까 확실히 가는구나.
그러니까요.
먹이가 없어서 안 오는군요. 얘 걷는 거 봐. 너무 신기하게 걷지 않아? 먹이를 줘야지 확실히 몰려드는구만요. 먹이 없는 사람은 차별해. 먹이를 주면 막 찾아가, 애들이. 먹이를 들고 있는 사람한테 찾아가. 반가워. 오, 야, 너 어디 가니? 깜짝이야. <laughs> 가버렸어. 내 손 내미니까 가버려? 먹이 주는 대로 가버렸어요. 에뮤다, 에뮤. 이거를 봤다. 에뮤도 봤어. 우와. 신기방기. 우와. 너 엄청 신기해. 우와. 물 먹고 있어. 우와. 엄청 크네. 우와, 얘 진짜 무-, 무섭게 생겼다. 얘 쪼이면 파일 것 같은데, 살이?
저 나도 그래가지고
그쵸? 와, 눈 진짜 무서워. 저 부리에 쪼이면 진짜 주-, 다칠 것 같은데?
아플 것 같아. 엄청 아플 것 같아. 응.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진짜 크다. 간지럽나 봐. 계속 긁네, 계속 긁어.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웃기다. 등도 긁어야 되고 막. 아유, 아유.
어, 여기도 왔어.
어디가? 이리로 갈 거야? 비켜줄까? 야, 뭐야. 계속 긁어.
왜 자꾸 그.
가려워.
간지럽냐, 너? 귀여워. 근데 얘 못생겼는데? 못생긴 것 같은데?
이런 애들 이제 네.
아까 봤던 앵무새다.
어, 이거는 뭐야?
<laughs> 비싸긴 하다, 코알라.
아, 어디 이렇게.
캥거루.
얘는 너무 야, 야매다.
아, 캥거루에다가 코, 캥거루가, 어, 여기도, 여기도. 캥거루에 <laughs> 코알라까지 붙었어.
이거 너무, 너무 좀 억진데?
<laughs> 그냥 한 번에 다 해결하라고.
음.
캥거루가 코알라 업고 있잖아요. <laughs> 코알라를 업고 있어.
너무 억지다.
캥거루가.
저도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캥거루가 왜 코알라를 업고 있냐고. 이거 너무 귀엽다. 코알라 후드티. 코알라 귀. 어, 귀여워. 이제 다 봤다.
그쵸?
Sanctuary.
그쵸? 다 귀엽지 않아요?
다 봤어요. Sanctuary. 자고 있는 코알라와 누워있는 캥거루를 봤다. 캥거루보다는 왈라비를 더 많이 봤다. 재밌었다. 귀여웠다. 왈라비 만져도 보고. 신기해, 신기해. 재밌었다.